양의학, 양의약. 양의의 진단은 과학의 진보 발전에 따라 발전하고 있습니다. 양의의 처치는 양의의 패러다임에 묶여 답습하고 있습니다. 양의의 진단은 진단의학자분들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양의의 처치는 기능의학자분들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과학자들의 연구에 의해 과학은 진보하고 있으며 기술자들의 노력에 의해 기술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학기술의 결과물을 활용한 진단기기의 발달에 따라 양의의 진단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의의 처치는 기존 양의의 패러다임인 인간의 몸과 마음의 자율성을 믿지 않기에 끊임없이 인위적으로 조절을 해주어야 한다라는 기계론적 인간관의 굴레에 매여 진단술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처치술은 정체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양의적 현실을 감안할 때 양의의 진단은 진단의학자분들께 도움을 청하십시오. 다음은 진단검사의학회 홈페이지에 기재된 내용입니다. 진단검진을 통해 만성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요소나 신체 변화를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함으로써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건강을 유지 및 증진시켜야 합니다. 건강진단 시 혈액검사를 통해 혈액진단, 당뇨, 고지혈증, 통풍, 신장질환, 간질환, 갑상선질환, 췌장질환, 감염, 종양 등 대부분의 질환에 대한 선밀검사가 가능하므로 건강진단에서 혈액검사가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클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진단을 실시하는 검사실에서는 혈액검사의 신뢰성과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대한임상검사정도관리협회가 주관하는 외부 정도관리 참여 및 내부 정도관리를 통해 정확하게 혈액검사가 수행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진단검사의학과 전문의는 혈액검사가 정확하게 수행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정도관리를 주관하여 시행하고 검사 결과에 관련된 여러가지 문제점들을 검토하고 해결하면서 수검자들에게 정확한 혈액검사 결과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진단검사의학과 전문의가 근무하는 의료기관이나 검진기관에서 건강진단을 시행 시 보다 신빙성 있는 혈액검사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진단 시 시행하는 혈액검사는 선별검사이므로 검사 결과 이상이 있다 하더라도 질환에 이환되지 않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검사 결과 이상이 있을 경우 재검사 또는 확진검사를 시행하여 질환 여부를 판정해야 합니다. 수검자께서는 검사 결과 이상이 있을 경우 해당 의료기관 또는 검진기관을 재방문하셔서 전문의의 상담을 받으신 후 추가 검사 또는 치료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진단에서 시행하는 혈액검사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총단백, 알부민, 총빌리루빈, ALP, 감마 GPT, 혈청 GOP, 혈청 GPT, 공복혈당, 당화혈색소, 혈중요질소, 크레아틴, 무기인, 칼슘, 소디움, 칼륨, chloride, 요산, 총콜레스테롤, 고밀도 지단백, 저밀도 지단백, 류마토이드 인자, C반응 단백 CRP, 매독 반응 검사, B형 간염 항원, B형 간염 항체, HIV 항체 검사, 항헬리코박터 immunoglobulin G 항체, 갑상선 자극 호르몬 TSH, 유리갑상선 호르몬 Free T4, 적혈구 RBC count, 혈색소 HB, 백혈구수 WBC count, 혈소판 platelet, 전립선 특이 항원 PSA, 항원 CA19-9, 알파단백, 알파태아단백 AFP, 암종배양 항원 CEA, 항원 CA125, 크레아틴 키나제, 젖산 탈수효소, 아밀라제, 적혈구 침강속도. 이상과 같이 진단의학자분들은 인체에 유래하는 각종 검체에 대해서 적절한 검사를 시행함으로써 질병 진단이 치료 효과 판정 등에 도움을 주는 일을 합니다. 혈액에 들어있는 각종 성분을 분석하는 뿐만 아니고 소변, 뇌척수액, 체액 등도 검사를 시행합니다. 또한 인체의 감염을 진단하기 위해 세균, 바이러스, 진균 등 각종 미생물을 분리하여 동정하기도 하고 암세포를 분리하여 그 암세포의 성향상을 밝히는 검사도 합니다. 최근에는 각종 유전검사를 시행하여 질병과 관련된 최신 유전 정보를 제공하며 유전 상담을 통하여 환자들을 돕고 있습니다. 이렇듯 양의의 진단은 과학기술의 진보 발전에 따라 나날이 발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양의의 처치는 인간의 생리, 병리, 약리에 대한 잘못된 개념 규정으로 인해서 기존 처치의 패러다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양의의 처치를 받고자 하신다면 기능의학자분들께 도움을 청하십시오. 왜냐하면 기능의학자분들은 기존 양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잘못된 양의의 패러다임을 벗어나고자 노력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물론 현재의 기능의학적 치료를 통해서는 아직 질병의 근원적 치료는 되지 않지만 기존 양의의 처치로 인한 추가적 손상은 최소한 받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